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악한 시대 속에서 문제가 왜 오는지를 알고 그 문제의 답이 무엇인지를 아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들이 이 시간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대학과 현장과 세계를 장악한 사탄의 권세 무너뜨릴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도록 오늘도 그리스도 굳게 붙잡게 하시며 그리스도 예수 이름의 권세를 기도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응답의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싫어하는 그것을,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것을 언약의 여정 속에서 누리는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렘넌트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우리 고3 렘넌트들의 여정을 축복하사 서밋으로 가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렘넌트를 공격하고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제목은 지난주 일부 강단 세상이 가장 싫어하는 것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인데 그것을 하는 사람이죠. 왜냐, 2부에서 서밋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 그 서밋의 조건 가진 사람, 세상이 가장 싫어하는 그 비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고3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고3 기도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왜 지금 전쟁이 계속되느냐? 왜 세상에는 저주와 재앙이 끊이질 않느냐? 왜 강대국도 영웅들도 계속해서 전쟁 일으키고 문제 일으키다 결국에는 실패하느냐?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데 성경만이 이 문제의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뭐냐? 사탄이 존재하고 활동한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말하지 않는데, 세상이 절대 말하지 않고 교과서가 말하지 않는데 사탄이 활동하고 그 사탄이 세상신 세상 임금되어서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하고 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동원해서 지금도 공중권세 가지고 세상 풍속을 가지고 현장을 실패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만 이 사실을 폭로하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중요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 사실을 말씀하는 겁니다. 마귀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오직 그리스도만 두려워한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분이 바로 그 그리스도시기 때문이죠. 출애굽기 3장 18절 모든 저주를 무너뜨린 유월절 어린 양 주인공 되신 분이 오직 그리스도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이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의 권세 무너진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마귀를 없이 하셨다. 사망으로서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셨다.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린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가 이미 주어진 것을 성경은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비밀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도 그 이름의 권세 가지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고3 렘넌트들이 정말 누려야 되는 비밀 이겁니다. 공부하면서 누리고, 입시 치르면서 누리고, 실기 준비하면서 누려야 되는 것, 취업 준비하면서 누려야 되는 것, 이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에 계속 붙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놓치면 자꾸만 종교화됩니다. 이 권세를 놓치면 자꾸 어떻게 되냐면요, 교양이 있는 종교인 됩니다. 저는 다락방 운동하기 전에 이걸 몰랐거든요. 전도 운동하기 전에 이거 몰랐어요. 깨끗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는데 현장에서 능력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복음 깨닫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죄와 사탄과 지옥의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나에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현장 갔더니 지금 현장에 역사하는 실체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권세 꺾는 영적인 권세 사용하면서 흑암의 세력을 자근자근 밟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현장 변화되고 현장에서 내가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영적 주인공, 영적 파수꾼 되어서 나를 통해서 전 현장이 흐름이 바뀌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렘넌트들이 반드시 영적 싸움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놓치면, 이건 모르면 또다시 종교화된다니까요. 착한 종교인 되고 무능하고 착한 기독교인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없거든요. 현장을 정복하는 영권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말씀하는 영성입니다. 자꾸만 영성이라고 하면 그냥 산속에 들어가는 뭔가를 생각한다니까요. 우리는 현장으로 가는 영성이고 현장의 흑암 권세를 꺾는 파괴적 영성을 누리는 것입니다. 전도운동 통해서 모든 저주를 깨트리는 그 영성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힘을 가진 영성을 가지고 한국 400대학, 세계 2만 대학 정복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예배 세상이 가장 싫어하는 것 말씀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운명 바꾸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운명 바뀌었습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는 가는 곳마다 근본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우상, 무속, 점술, 여기에 빠져있는 정신적, 육신적 병든 현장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후대와 세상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응답이 나에게 권세 기도로 누려지게 하옵소서. 언약 굳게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나를 살리는 기도하고요. 현장 가서는 모든 현장 살리고 모든 일을 업을 살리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깊은 기도 속에서 나의 업이 작품으로 만들어지는 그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낮에, 밤에 이 기도하면서 예수 이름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 살리는 그 답을 가지고 예수 이름의 권세 사용하면서 도전해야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21절 그 이름은 만물을 복종하게 하는 권세 이름이죠. 오늘 예수 이름 가진 렘넌트 여러분 완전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부 예배에서 서밋의 조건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릴 힘 가지고 현장 가야 됩니다. 일곱 렘넌트가 이 힘 가지니까 아무 조건 없었는데 세상 변화시켰거든요. 아무런 좋은 조건 없었어요. 근데 세계 변화시키고 정복했습니다. 이 힘 렘넌트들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기업을 누리고 영원한 작품을 누리고 영원한 유산을 누리는 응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영원한 기업이 우리의 망대가 되고 영원한 작품이 우리의 여정이 되고 영원한 유산이 우리의 이정표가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영적인 힘 분명히 주시겠죠. 이것 가지고 응답과 축복받는 사람이 바나바같이 시대에 변화시키는 서밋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응답받았던 그 증인으로서 빛의 경제를 체험하게 하시고 세 가지 뜰의 응답을 가는 곳마다 누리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 살리면서 세계망대 세우는 선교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이게 세계 살리는 실제 서밋이죠. 그래서 오늘 약속 붙잡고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영원한 기업이 나의 망대와 나의 플랫폼이 되며 영원한 작품이 나의 여정과 나의 파수망대가 되며 영원한 유산이 나의 이정표가 되고 안테나가 되도록 이 힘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하고 있는 공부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우리가 하고 있는 돈 버는 것이 전부 세 가지 뜰을 세우는 응답으로 바뀌겠죠. 이 힘 가지고 있으면 우리 고3 렘넌트들 공부하는 게 전도입니다. 고3 렘넌트를 공부하는데 이게 세계복음화입니다. 우리 고3 렘넌트들은 복음 붙잡고 기도하는데 그게 공부가 됩니다. 공부와 전도가 하나고요. 기도와 공부가 하나입니다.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학업은 세 가지 뜰을 현실화시키는 미리 응답받는 것으로 뒤집어집니다. 나는 오늘 문제 풀잖아요. 근데 이게 237 치유 서밋을 위한 유일한 방법이 되고 유일한 길이 된다니까. 나는 오늘 공부하는데 하나님은 대학 현장에 세 가지 뜰을 세우는 응답을 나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 공부가 237 치유 서밋을 위해서 다른 누구도 할 수 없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오직의 응답을 찾아내게 만들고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을 찾아내게 만드는 준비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걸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걸 근데 경험해보면 너무 쉬운 건데 경험 안 해보면은 아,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왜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것이 내게 응답으로 연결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언약 붙잡게 하시며 영적 사실 알고 사탄을 꺾는 권세 기도 누리게 하옵소서. 영원한 기업과 작품과 유산을 누리는 고3 생활 되게 하옵소서. 고3 시간표의 학업이 전부 새 뜰을 만드는 응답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 400개 대학이 있습니다. 세계 400개 좀 안 되는 대학이 있어요. 세계는 2만 개 넘는 대학이 있습니다. 다 죽어갑니다. 여기에 흑암 꺾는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도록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 살리는 오직 그리스도 비밀 가진 그리스도의 증인 되도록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우리 한 3분 정도 고3 렘넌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 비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름으로 운명 바꾸는 응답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가지고 근본 치유하게 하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능력 가지고 세계 살리는 역사, 새뜰 만드는 역사 응답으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특별히 고3 렘넌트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현장에서 실제로 발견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 누리는 영적 집중의 서밋 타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혼자 있을 때 기도가 되어지는 영적인 수준이 만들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망대, 하나님의 여정, 하나님의 이정표를 붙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 망대, 여정, 이정표가 우리 렘넌트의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영원한 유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시스템을 가지고 보좌의 능력 속에서 하나님이 여시는 미래를 향해서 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다리게 하시며 집중하게 하시며 도전하게 하사 하나님이 완전히 예비하신 1, 2, 3 RUTC 응답의 영혼을 대표적으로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서밋의 조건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빛의 경제 응답 임하게 하옵소서. 세계 살리는 새뜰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하나님의 망대 세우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일곱 렘넌트가 받았던 그 응답이 우리 렘넌트들이 그대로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237 치유 서밋을 위한 새뜰의 응답을 반드시 누리게 하여 주옵시며 금토시대 집중의 응답을 누리게 하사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으로, 예배 성공이 학업 성공으로, 예배 성공이 입시 성공으로 연결되게 하옵소서. 단순히 대학을 잘 가는 입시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을 위해서 400대학 2만 대학 정복하는 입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로 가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남고 살리고 정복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는 영적인 서밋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힘을 가지고 400대학 2만 대학 역사하고 또 직장 산업 현장 역사하는 사탄의 권세와 사탄의 진을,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 속에 하나님의 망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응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올 한 해의 여정이 전부 작품 인생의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이 줄 수 없고 사람이 빼앗아갈 수 없고 사람이 모방할 수 없고 사람이 흉내낼 수 없는, 사람이 절대 할 수 없는 노바디의 역사가 렘넌트의 삶에 반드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의 권세 가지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시대에 살릴 중요한 응답의 서밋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가장 싫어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렘넌트의 삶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렘넌트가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 부모님들이 이 밤에 기도할 때, 전도자들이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렘넌트가 가야 되는 모든 현장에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렘넌트의 삶은 2080에서 2080 시대까지 살릴 수 있는 주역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 각 사람을 위하여 주의 천사 파송하여 주옵시며 사탄의 권세 완전히 결박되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위에서 내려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Heavenly, throny, eternal 그 힘을 가지고 달란트를 발견하며 미션을 발견하여 시대 살리는 새뜰의 작품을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렘넌트, 특히 우리 고3 렘넌트들의 학업과 입시는 전부 새뜰을 만드는 작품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는 것을 체험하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누리는 증인의 시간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와 관련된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성취되게 하옵시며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현장 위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자를 결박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는 그 원색 복음이 우리 고3 렘넌트들에게 누려지며 우리 고3 렘넌트들을 통하여 모든 현장에 전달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자의 삶을 사는 모든 렘넌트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사 근원적인 언약적인 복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주변을 다 살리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렘넌트들 또 부모님들, 전도자들에게 이 시대 렘넌트 운동의 대표적인 역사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